안녕, 오늘은 공룡이 살았어요. 읽어줄게요. 글 정재은, 세매와 토트랩, 한국 헤밍웨이. 마이아사우라의 아기가 나왔어요. 두꺼운 알 껍데기를 입으로 깨고 나왔지요. 마이아사우라는 벨로키랍토르가 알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다른 마이아사우라들과 함께 알을 지켜요. 과연 벨로키랍토르는 알을 훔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오, 새끼 공룡이 태어났네요. 공룡이 살았어요. 공룡이 알을 낳았어요. 아기 공룡이 곧 나올 거예요. 마이아사우라는 아기가 알에서 나올 때까지 그 옆을 꼭 지키고 있네요. 알을 노리는 다른 공룡들이 아주 많거든요. 마이아사우라. 몸 길이가 칠에서 구 미터 정도 된대요. 마이아사우라는. 날쌘 사냥꾼이 공격해요. 벨로키랍토르가 마이아사우라를 날쌔게 공격해요. 알을 지키고 있던 마이아사우라는 벨로키랍토르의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 때문에 상처가 났어요. 이것을 본 또 다른 마이아사우라가 쿵쾅쿵쾅 다가와서 작은 사냥꾼들을 함께 쫓아내요. 마이아사우라, 벨로키랍토르. 아기 공룡이 깨어나왔어요. 마이아사우라의 아기가 나왔어요. 두꺼운 알 껍데기를 입으로 깨고 나왔지요? 엄마 공룡은 엄청나게 크지만 아기는 정말 작지요. 마이아사우라의 새끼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죠. 알에서 방금 마-, 나온 마이아사우라는 마이아사우라. 아기 공룡을 돌봐요. 마이아사우라는 아기에게 먹을 것을 가, 가져다 주죠. 아기가 스스로 먹이를 찾을 수 있, 있을 때까지 보살피지요. 하지만 다른 공룡들은 알만 낳아놓고 돌보지 않, 않는데요. 마이아사우라. 오, 마이아사우라는 새끼를 잘 도, 돌보는 공룡이군요. 나뭇잎을 먹어요. 디플로도쿠스가 나뭇잎을 먹죠. 렉소비사우루스가 키 작은 식물을 먹어요. 식물을 먹는 공룡을 초식공룡이라고 해요. 초식공룡은 덩치가, 덩치는 크지만 엄청 온순하죠. 디플로도쿠스. 그리고 얘는 렉소비사우루스. 초식공룡도 잘 싸워요. 알로사우루스가 커다란 입을 벌리고 브라키오사우루스에게 덤벼들었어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커다란 앞발을 높이 드러내고 긴 꼬리로 이리저리 힘껏 휘둘러요. 요 목이 긴 공룡이 브라키오사우루스랍니다. 그리고 얘는 알로사우루스.
초식 공룡을 잡아먹어요. 데이노니쿠스가 덩치 큰 테논토사우루스를 잡아먹어요. 테논토사우루스는 식물을 먹는 초식 공룡이랍니다. 데이노니쿠스는 머리가 좋아서 사냥 솜씨가 잘 뛰어나지요. 얘는 데이노니쿠스, 그리고 얘는 죽어있는 테논토사우루스. 돌을 먹기도 해요. 식물을 먹는 초식 공룡은 소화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목이 긴 공룡들은 먹이를 잘 소화하기 위해서 가끔 돌을 삼켰어요. 브라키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디플로도쿠스. 먹이와 함께 위 속에 들어간 돌을 먹이를 으깨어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했대요. 오. 먹이를 찾아 옮겨 다녀요. 아파토사우루스 무리가 이동하고 있어요. 새로운 먹잇감을 찾으러 가는 거죠. 여럿이 함께 다니며 육식공룡의 공격을 피하기 쉬웠어요. 아파토사우루스 길이가 이십일 미터 정도예요. 그리고 스카포그나투스, 디모르포돈 함께 사냥해요. 드로마에오사우루스는 여럿이 함께 사냥했죠? 몸집이 큰 초식공룡을 혼자 잡을 수 없으니깐요. 드로마에오사우루스는 갈고리처럼 생긴 무시무시한 발톱으로 다른 공룡을 공격했어요. 마이아사우라, 드로마에오사우루스. 드로마에오사우루스가 마이아사우라를 잡았네요. 그리고 이건 드로마에오사우루스의 골격이랍니다. 화가 났어요. 기가노토사우루스가 화가 났어요. 커다란 입을 쩍 벌렸어요. 날카로운 이빨이 번쩍거려요. 다른 공룡들은 모두 덜덜덜 떨며 도망갔어요. 기가노토사우루스, 얘는 페리카리미무스, 얘는 유타랍토르. 오, 여기 도마뱀도 있네요. 고대 도마뱀. 싸움이 일어났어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두 마리가 싸움을 해요. 커다란 꼬리를 수평으로 세우고 쿵쿵쿵 단단한 머리를 서로 부딪혀요. 수컷 공룡들은 서로 대장이 되려고 싸움을 하는 거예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뿔을 가졌어요. 펜타케라톱스 수컷들이 커다란 뿔 장식을 펼쳐보이며 싸움을 해요. 암컷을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죠. 카스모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도 튼튼하고 큰 뿔을 내뿜고 있죠. 트리케라톱스, 새 뿔을 가진 게 특징이죠. 얘는 카스모사우루스, 그리고 요 둘이 있는 싸, 둘이 싸우고 있는 펜타케라톱스.
스스로 몸을 지켜요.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가 입맛을 쩝쩝 다시면서 유오플로케팔루스에게 다가왔어요. 유오플로케팔루스는 땅에 납작하게 엎드리며 꼬리의 뼈 뭉치를 휙휙 옆으로 휘둘렀어요. 단단한 갑옷과 꼬리의 뼈 뭉치가 무기거든요. 요 꼬리 곤봉을 가진 갑옷을 입고 있는 유오플로케팔루스, 그리고 또 백악기 시대에 살던 공룡의 왕 육식공룡 티라노사우루스. 화석으로만 남아있어요. 이제는 볼 수 없는 거대한 공룡의 비밀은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바로 화석이죠. 공룡의 뼈나 딱딱한 부분이 땅속에 묻혀서 굳어진 화석은 수억 년 전에 살았던 신비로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지요. 몇 고대 동물이 나오네요. 여기 스밀로돈, 그리고 얘는 털코뿔소라고도 불리는 울리라이노. 우리나라에도 공룡 화석이 발견되는 소문이 있대요. 오늘은 공룡 이야기, 공룡이 살았어요. 살았어요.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